안녕하세요. 하루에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서 읽어주는 원픽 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아이언맨 부대 진짜 생기나입니다. 마블 영화 시리즈의 인기 캐릭터인 아이언맨처럼 하늘을 나는 슈트를 입고 훈련을 하는 영국 해병대의 모습이 공개돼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는 비행 슈트인 제트슈트를 개발한 회사인 그래비티 인더스트리가 영국 왕립 해병대원들이 제트슈트를 착용한 채 해상 훈련을 하는 모습을 촬영한 영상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공개했다고 최근 보도하였습니다. 그래비티 인더스트리의 제트슈트는 입으면 최소 삼천육백 미터 상공에서 시속 백이십팔 킬로미터로 날 수 있게 하는 장비입니다. 허리와 양팔에 엔진 다섯 개가 설치되어 있으며 한 벌에 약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영상에 따르면 세 번에 나뉘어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훈련에선 제트슈트를 입은 한 대원이 빠르게 달리는 작은 보트에서 솟아올라 바다를 가로지르며 날아가서 커다란 경비함 갑판에 착륙하였습니다. 다음 훈련은 제트슈트를 착용한 한 대원이 경비함에서 날아올라 뒤따라오던 작은 보트에 잠시 내려온 뒤 다시 비행해 경비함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훈련은 제트슈트를 입은 대원 세 명이 차례로 날아서 경비함에 도착하며 끝났습니다. 해병대에 제트슈트가 도입되면 전쟁 시에 대원들이 제트슈트를 입고 빠르게 바다에서 이동하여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조 작업에 활용되려면 차량으로 쉽게 접근하기 힘든 곳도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 분 정도의 짧은 비행거리와 큰 소음 등 여러 문제로 영국 해병대는 아직 제트슈트 부대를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이상 원픽뉴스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